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 또 액비 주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아까 전에 촬영을 좀 하려다가 액비를 지금 관주를 하고 액비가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액비 들어가고 있는 사이에 제가 이제 고추나무 투어를 좀 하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방울토마토가 익어가고 있는데 열과 현상이 좀 심합니다. 예, 열과 현상이 심해서 큰일 났습니다. 이게 지금 따먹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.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거 괜찮았는데. 예. 근데 질소가 또 많이 들어가니까 열매가 그냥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나무만 크고. 이건 확실히. 근데 이거는 뭐 예상은 한 거거든요. 예. 그래도 있는 거는 열주 잘 커서 저기 할 줄 알았는데 좀 약간 땅땅하지가 않고 약간 말랑말랑해요. 이게 질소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그래도 일단 오늘까지는 다 질소질 동일하게 둘둘둘둘 둘둘둘둘둘 하나로 지금 액비통 담아놨고요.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제 가지고요. 어제 가지를 좀 수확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보니까 노린재가 많이 막 다다다닥 붙어있던 애들은 이제 거의 보이지가 않네요. 어제까지는 한 마리를 제가 봤는데, 일단 볼까요? 나방은 지금 있는데 가지에 붙어있는 노린재는 지금 보이지는 않네요. 이렇게 제가 여기 아래 넣어놨더니 좀 겹쳐가지고 가지는 좀 이렇게 계속 크고 있습니다. 잘. 예, 여기도 보면 이렇게 가지는 잘 자라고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아래쪽에도. 요 고추는 이제 색깔이 여기가 이렇게 요 고추만 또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요거랑 요 두 개만 지금 무슨 저게 무슨 세균성점무늬병 뭐 그런 것처럼 보여요. 요 두 개가 비가 오고 나서 갑자기 저런 증상들이 좀 생겼거든요. 근데 좀 번져가는 건지 어쩐 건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좀 생긴 것들은 생겼는데 조금 더 지켜볼게요. 많이 막 저거 생긴 지가 좀 됐는데 그렇게 막 이렇게 번져나간다 이런 느낌은 없어요. 그래서 요거는 그냥 관찰, 이것도 어쨌든 올해는 다 관찰이라 특별하게. 꽈리고추도 아주 잘 컸고요. 보시면 이파리도 아주 좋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파리 탄저 이런 거는 없어요. 확실하게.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했지만 그런 거 없고, 고추도 지금 아래쪽에는 좀 많이 익었습니다. 많이 보여요. 익은 게. 엊그저께 땄는데 많이 보이네요. 아하, 이쪽에도 좀 보이고, 좀 더 많이 보여야 따지. 일단 첫물 땄으니까, 첫물 신고했으니까 이후부터는 좀 많이 달리면은 딸게요. 너무 조금 달려 있는데 따는 거는 좀 금방 따기는 하는데 수확량이 너무 적어서 <laughs> 그래서 내년에는 그냥 이게 농사가 잘 되든 안 되든 그냥 신경 안 쓰고 한 4줄 정도 심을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. 네, 4줄. 그래도 4줄은 심어줘야, 4줄은 심어줘야 그래도 좀 첫물 딸 때 좀 많이 딸 것 같아요. 근데 올해는 솔직히 나방 때문에 많이 못 딴 거지, 나방만 아니었으면 그래도 저거 지금 우리 그 건조기, 제가 이제 이따 건조기 영상 말리는 거 여기에다가 첨부해서 편집해서 넣으려고 생각 중인데요. 그냥 15칸 정도 되거든요. 제가 알기로 15칸인가 20칸인가 해가 돼요. 그 정도는 반 정도는 그래도 채울 수 있지 않을까. 지금 이 상태에서도 나방 피해만 많지 않았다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지금 나방 피해가 엄청 어떻게 보면 심하다고 볼 수도 있어요. 왜? 심할 수밖에 없죠. 너무 늦게 나방이 너무 많아졌을 때 포충기가 설치가 되면서 제가 일단 눈에 보인다는 건 그러면 엄청나게 많이 수가 늘어났다는 거거든요. 그럼 그때 포충기가 아무리 열일을 하더라도 벌써 먹은 것들이 있었고, 또 걔네들이 또 다시 또 번식하고 번식하고 하기 때문에 비가 오면 또 개체수가 많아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피해가 더 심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자, 볼게요, 나방. 자, 보이시죠? 잘 돌아가고요. 나방은 날아갔다? 아, 이게 구멍이 너무 커요. 이게 조금 이렇게 여기다가 주변을 이렇게 좀 내려가지고 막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나방이 날아가요. 이렇게 제가 흔들면 저 사이로 해서 날아가, 가운데로 운 좋게 들어간 애가 날아가서 날아가 버리네요, 위로. 지금 보니까. 이거 제가 흔들면서 가운데 붙여서 안쪽으로 들어갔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사이로 해서 날아가 버렸어요. 아, 흔들면 안 되겠어. 근데 좀 보여드리려고 나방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흔들었는데, 아, 이거 흔들어서 나방이 날아가면 안 되거든요. 사실 이게 포집이 돼야지.
그래서 저걸 달아놓은 건데 저게 생각보다는 조금 넓었던 게 아닌가. 그래서 지금은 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올해까지는 쓰고, 올해 끝나면 저 밑에다가 테이프를 이렇게 감던지 해가지고 좀 구멍을 좀 밑으로, 더 밑으로 이제 한 요만큼까지 내려오게, 이게 이만큼까지 내려오게 해서 좀 구멍이 작게 그렇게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한번 보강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존에 저거는 절대 못 빠져나가거든요. 저 구멍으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구멍이 좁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네요, 보니까. 저는 이제 그 구멍을 안 뚫으려고 저렇게 한 건데, 저기 나가면은 안 돼요. 왜냐면 그 기능상 문제가 있잖아요. 나방이 나가면 안 되기 때문에 포충기는 일단 들어온 거는 거기서 죽어야 돼요. 더 이상 거기서 새로운 인생은 없다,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저렇게 되면 새로운 인생이 생기게 되거든요. 뭐 물론 쟤도 나갔지만 다시 뭐 들어오겠죠, 어차피. 그렇긴 하겠지만, 고추가 뭐 조금 많이 작거나 뭐 그러지는 않아요. 않은데, 나방 피해가 많아서, 나방 피해가 많아가지고, 그래서 이제 고추도 많지가 않고, 수가. 그러니까 빨개지는 게 있긴 있지만, 빨개지기 시작은 했지만, 근데 그 빨개지는 수가 많지가 않다. 이제 그런 좀 느낌이네요. 제가 느꼈을 때는. 내년에는 제가 나방 피해를 최소한으로 보게 포충기 4개로 돌려가지고 하려고 합니다. 그러면 결정입니다, 그거는. 바뀔 길이 없어요. 토마토. 토마토. 저쪽에도 토마토. 토마토 크죠? 토마토. 이건 맛있을 것 같아요. 다 끝났네, 저기도. 저는 땅콩 심어져 있고, 저쪽에는요. 저쪽에 땅콩이고, 이쪽에 게 아마 들깨일 겁니다. 요거 들깨고. 저희 땅콩도 많이 먹어서 땅콩 어머니께서 심으셨을 거예요, 아마. 저기 참에 노랗게 익어가고 있다. 자, 여기 보면 빨간 게 많죠, 그래도. 자, 보세요. 빨간 거 그래도 좀 있어요. 여기는 없지는 않아요. 예. 여기 하나 시들은 거 하나 있고요. 여기 시들은 거 하나 있고, 시들음병 걸린 거. 하나예요. 한 주. 한 주가 시들은 거고. 또 이쪽에도 하나 시들은 거 있고, 여기도 시들은 거 하나 있고.
여기는 나방 많이 먹었네요. 색깔이 다 바뀌었잖아요. 그리고 결핍도 심해요. 결핍도. 그러니까 이게 결핍이 있다는 거는 이거 노린재다. 노린재가 여기 있네요. 여기 노린재 붙어 있어요. 여기 뒤에, 저쪽 뒤에. 노린재가 있어, 있기는. 물론 없진 않겠지만 왜 쟤는 안 도망가고 저기 붙어 있을까요? 노린재가. 냄새로 인해서 노린재가 뭐 100%는 하여간 안 됩니다. 100%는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100%를 원치 않아요. 저는 한 80% 정도만 제가 먹고 나머지 20%는 줄 용의가 있고, 그 20%는 자연 상태에서 가능하면 먹고 먹히는 관계로 유지하면서 20%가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. 저는. 네, 제가 원하는 건 그겁니다. 그러면 그 정도까지 규모가 되면 포충기도 필요 없고 크레즐도 필요 없을 거예요. 왜? 자연적으로 알아서 자기들끼리 먹고 먹히는 관계가 유지가 되면, 그러면서 20% 정도만 내가 뺏길 수 있고 60% 내가 수확할 수 있다면, 그러면은 완전 thank you very much입니다. 완전히 좋습니다. 예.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기를 원하고요. 저는 그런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여기에 개구리도 많아야 되고 도마뱀도 많아야 돼요. 그럼으로 인해서 뱀도 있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조심해야죠. 예. 왜냐면 파충류들이 그런 거 먹잖아요. 예. 날아다니는 파리, 뭐 예를 들면은 나방 이런 것도 다 낼름낼름해서 잡아먹을 거 아니에요. 많다면, 개체수가 많다면. 그러면 개체 줄이는데도 도움이 되겠죠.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, 이제. 나방이. 얘는 한번 들어가면 못 나가요, 절대. 나갈 수 없어요. 구멍이 너무 작아서 저기로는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. 아휴, 너무 큰 거를 샀나? 아, 저거 메꾸는 방법을 좀 생각을 해야겠는데요. 아래쪽으로 길게 빠져 있는 거는 상관없을 거예요. 바람 빠져나가는데. 근데 바로 밑에가 붙어 있으면 바람이 역으로 불더라고요, 역으로. 그래서 제가 큰 걸로 한 건데, 아, 저건 너무 욕심이 컸나 봐요, 제가. 여기 3개. 제가 이거 하나, 원래 8월 초에 심은 거. 그 다음 요거, 그 다음 요거, 이렇게 해서 3개. 그리고 저쪽에 2개 해서 총 5주. 5주 정도로 올해 선방할 수 있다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근데 또 몰라요. 언제 또 시들음 증상이 막 생길지 알 수 없습니다.
그거는 알 수 없는 일이라 약간 잘 되길 기도해 볼 뿐입니다. 자, 오늘도 이렇게 해서 이제 고추 나무 투어, 고추밭 주변, 네, 다 돌아봤고요. 계속해서 이제 변화되는 과정 좀 지켜봐 주세요. 또 고추를 또 닭이 끝날 때까지 얼마나 딸지. 일단은 첫물 고추 4kg 땄으니까요. 10번을 4kg 따면 40kg 밖에 안 되는데 <laughs> 아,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쩌다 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뭐 이렇게 여기다가 푸스를 박아서 조정해야 되는데 완전히 죽지는 않아. 완전히 죽지는 않아. 방울토마토. 자, 이제 물 관수 해주면 끝날 것 같네. 최대한 영상을 많이 남겨놔야 내년에 어떤 변화가 또 있는지 볼 수 있고. 위로 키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위로 물 키워서. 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 아주농부입니다. 자, 고추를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. 제가 교육 갔다 왔더니, 자, 다 비었습니다. 첫물 고추가 하나밖에 없어서, 요거 하나밖에 없어서 요거 하나만 넣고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. 네. 자, 이거 뭐 방법이 없어요. 이거 말려야 되니까, 안 그러면은 안 되니까 이거 하나라도 넣고 말리고 있습니다. 네. 다 말리고 나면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여주인데 여주 조금 남네요. 나머지는 다 비었습니다. 빈 캔에다 돌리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는 보시면 이제 이거는 말리고 나서 지금 세척하고 나서 물기를 완전히 말리고 숙성을 시킨 다음에 넣은 거라, 여기 보시면 이제 1번은 이제 안 하고요. 2번으로 바로 해서 65도로 6시간에서 10시간. 보통 이 정도 두께면은 아마 한 8시간 정도 돌렸을 거예요, 아마.
그리고 55도로 해서 48시간, 40시간에 48시간 잤거든요. 근데 지금 42시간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한 45시간 정도로 아니면 48시간 정도로 맞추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이제 지나고 나면 그 다음에 고추 건조 상태를 확인하면서 이후는 시간을 다시 정할 겁니다. 약간 좀 뭐 웃기기도 하고 좀 씁쓸하기도 한데 어쨌든 한 판이라도 말릴 건 말려야 되니까 저게 4kg거든요. 그래서 말릴 건 말려야 되니까 말리고 또 고추 따면은 그때 또 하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제 고추 건조 시작한 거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촬영을 잠깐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쩌다 나주농부였습니다.